이천이십육 년 일월 이십구 일
현대차 노조 소식지에 다섯 글자가 박혔습니다.
판을 엎겠다.
노사협상장에서 나온 말이 아닙니다.
공식 문서에 찍힌 겁니다.
그것도 대한민국 최대 자동차 회사 노동조합이요. 삼십 년 넘게 현대차 노사관계를 지켜본 전문가들도 고개를 저었습니다. 이건 처음 보는 수위라고요.
그런데 말입니다.
불과 이십이 일 전 노조는 같은 소식지에서 이렇게 말했습니다. 노사 합의 없이는 단 한 대 로봇도 생산 현장에 들어올 수 없다. 일주일 만에 톤이 확 바뀐 겁니다. 로봇 한 대도 안 된다던 노조가 갑자기 판을 엎겠다고 합니다. 도대체 그 사이에 무슨 일이 있었던 걸까요? 일월 칠 일입니다. 현대차 그룹 최고 전략회의인 글로벌 리더스 포럼. 여기서 비밀 프로젝트 하나가 논의됐습니다. 이름은 DF247. 디에프는 다크팩토리의 약자입니다. 불도 켜지 않는 공장이라는 뜻이죠. 이사칠은 이십사 시간 곱하기 칠 일입니다. 일주일 내내 쉬지 않고 돌아간다는 겁니다.
사람 없이요.
AI 로봇만으로요. 노조가 이 소식을 듣고 발칵 뒤집어졌습니다. 소식지 원문 그대로 읽어드리겠습니다. 사측은 생산 현장에서 사람을 배제하고 오로지 인공지능 기반 로봇만으로 운영할 수 있는 꿈의 공장을 구현하려 한다. 꿈의 공장이라고 했습니다.
누구의 꿈일까요?
경영진의 꿈이죠. 노동자에게는 악몽입니다. 여기서 이상한 점이 하나 있습니다. 노조는 로봇을 반대한다고 했습니다.
그런데 노조 소식지를 자세히 읽어보면 로봇보다 더 자주 등장하는 단어가 있습니다. 바로 해외입니다.
해외 공장에 먼저 로봇을 투입하고 해외로 물량을 빼낼 것이라며.
왜 노조는 로봇 자체보다 로봇이 들어가는 위치에 더 민감하게 반응하는 걸까요? 진짜 이유는 따로 있습니다.
이 이야기는 단순한 노사 갈등이 아닙니다. 로봇 시대에 누가 협상 테이블에 주도권을 줄 것인가를 두고 벌이는 생존 전쟁입니다. 당신이 직장인이라면, 당신이 자영업자라면, 당신의 자녀가 취업을 앞두고 있다면 반드시 끝까지 들어야 합니다. 지금부터 현대차 노조가 판을 엎겠다고 외친 진짜 속내를 낱낱이 파헤칩니다. 시작하기 전에 구독과 좋아요, 그리고 알림 설정 한 번씩만 부탁드리겠습니다. 여러분의 작은 관심이 더 좋은 콘텐츠를 만드는 큰 힘이 됩니다. 자, 그럼 지금부터 시작하겠습니다. 이천이십육 년 일월 이십구 일 현대차 노조 소식지 전문을 확보했습니다. 핵심 문장만 추려보겠습니다. 요즘 사측 행보를 보면 우선 로봇 투입이 가능한 해외 공장으로 물량을 빼낼 것이다. 여기서 끝이 아닙니다. 남은 국내 물량으로 퍼즐을 맞추다가 마지막 남은 빈칸은 공장 유휴화를 진행할 것으로 보인다. 공장 유휴화, 쉽게 말해 공장 문 닫는다는 겁니다. 노조가 공식 문서에서 이런 표현을 쓴 건 처음입니다. 그런데 더 충격적인 건 그 다음 문장입니다. 그 자리는 로봇 투입이 가능하거나 자동화가 극대화된 신공장이 들어설 게 불보듯 뻔하다. 노조가 스스로 미래를 예언한 겁니다. 기존 공장 닫고 로봇 공장 짓는다. 그 로봇 공장에 노동자 자리는 없다. 이게 노조의 공식 견해입니다. 일주일 전으로 돌아가 봅시다. 일월 이십이일 노조 소식지에는 이런 문장이 있었습니다. 휴머노이드 양산형 로봇 아틀라스의 해외 공장 도입을 언급하며 노사 합의 없이는 단 한 대 로봇도 생산 현장에 들어올 수 없다.
단 한 대도 안 된다. 아주 강경한 입장이었죠.
그런데 일주일 만에 톤이 바뀌었습니다. 한 대도 안 된다 해서 판을 엎겠다로요.
왜 그랬을까요?
일월 칠일 글로벌 리더스 포럼에서 논의된 DF247 프로젝트 때문입니다. 노조가 이 프로젝트의 실체를 파악한 순간 모든 게 달라졌습니다.
단순히 로봇 몇 대 들여오는 수준이 아니었거든요.
아예 사람이 필요 없는 공장을 만들겠다는 거였습니다. 그런데 여기서 중요한 게 있습니다.
먼저 배경부터 말씀드리겠습니다.
디에프 이사칠이 뭔지 정확히 알아야 합니다. 디에프는 다크 팩토리입니다. 영어로 어두운 공장이라는 뜻이죠.
왜 어둡냐고요?
사람이 없으니까요. 사람이 없으면 불 켤 필요가 없잖아요. 로봇은 어둠 속에서도 일합니다. 눈이 필요 없거든요. 센서가 있으니까요. 이사칠은 이십사 곱하기 칠입니다. 하루 이십사 시간, 일주일 칠 일 쉬지 않고 돌아간다는 뜻입니다. 사람이라면 불가능하죠. 삼 교대로 돌려도 교대 시간에 공백이 생깁니다. 밥 먹어야 하고 화장실 가야 하고 잠도 자야 하니까요. 로봇은 다릅니다. 전기만 꽂아주면 멈추지 않습니다. 현대차가 꿈꾸는 건 이겁니다. 에이아이 로봇이 생산 전 과정을 담당하는 차세대 스마트 팩토리. 부품 조립부터 품질 검사까지 사람 손 한 번 안 거치고 차 한 대가 완성되는 공장. 노조 소식지 표현 그대로 꿈의 공장입니다. 이미 세계 곳곳에서 시범 운영 중입니다. 중국 비와이디 배터리 라인은 자동화율이 구십 퍼센트를 넘었습니다.
테슬라 상하이 기가팩토리도 비슷합니다.
일본 도요타도 이천이십칠 년부터 휴머노이드 로봇 투입을 선언했고요. 현대차만 뒤처져 있었던 겁니다. 그런데 여기서 한 가지 비밀이 있습니다. 노조가 로봇 자체를 두려워하는 게 아닐 수도 있다는 겁니다. 뭔가 다른 게 있어요. 그런데 여기서 중요한 게 있습니다. 노조의 첫 번째 반발 포인트를 짚어보겠습니다. 해외 공장 먼저 로봇 투입 후 국내 물량 축소 시나리오입니다. 노조 소식지 원문 다시 읽어드립니다. 우선 로봇 투입이 가능한 해외 공장으로 물량을 빼낼 것이다. 현대차 해외 공장 중에서 로봇 투입이 가장 쉬운 곳이 어디일까요? 미국 조지아주 메타플랜트입니다.
이 공장은 전기차 전용으로 새로 지은 곳이에요. 설계 단계부터 로봇 투입을 염두에 뒀습니다. 레이아웃 자체가 로봇 친화적이죠. 더 중요한 건 노조가 없다는 겁니다. 조지아주는 Right to Work 법이 적용되는 곳이에요. 쉽게 말해 노조 가입을 강제할 수 없습니다. 파업이 사실상 불가능한 구조죠. 회사 입장에서는 무혈 입성이 가능한 기회의 땅입니다. 노조가 두려워하는 시나리오는 이겁니다. 조지아 공장에서 로봇으로 차 만들어서 성공한다. 원가 삼십 퍼센트 절감했다고 전 세계에 발표한다. 그 다음에 울산 공장 테이블에 앉아서 이렇게 말한다. 보십시오. 미국은 이렇게 했습니다. 울산도 따라오시죠. 안 그러면 물량 미국으로 뺍니다. 이건 협상이 아닙니다. 통보입니다. 선택을 강요하는 겁니다. 노조 소식지에서 남은 국내 물량으로 퍼즐 맞추다가 라고 표현한 이유가 여기 있습니다. 물량이 줄어들면 일자리도 줄어들 수밖에 없으니까요. 그런데 노조가 진짜 분노한 지점은 따로 있습니다. 노조의 두 번째 반발 포인트입니다. 노사 합의 없는 일방적 추진. 노조 입장은 명확합니다. 노사 합의 없는 로봇 투입은 절대 용납할 수 없다. 일월 이십이일 소식지에 박힌 문장입니다.
그런데 회사는 합의 없이 밀어붙이고 있어요.
글로벌 리더스 포럼에서 DF 이사칠 논의할 때 노조 대표가 참석했을까요? 아닙니다.
경영진끼리 모여서 결정한 겁니다. 노조 입장에서는 뒤통수 맞은 거죠.
우리한테 한마디 상의도 없이 무인공장 프로젝트를 추진한다고요? 여기서 눈치채셨습니까? 노조 소식지를 자세히 읽어보면 로봇이라는 단어보다 해외라는 단어가 더 자주 등장합니다. 해외 공장에 먼저, 해외로 물량을.
왜 그럴까요?
로봇이 울산 공장에 들어오면 노조가 막을 수 있습니다. 파업하면 되거든요. 라인 세우고 생산 멈추면 회사도 어쩔 수 없죠. 하지만 로봇이 해외 공장에 들어가면요. 울산 노조가 뭘 할 수 있을까요? 조지아 공장까지 날아가서 파업할 순 없잖아요. 이게 핵심입니다. 노조가 진짜 두려워하는 건 로봇 자체가 아니에요. 로봇이 자기들 손이 닿지 않는 곳에 먼저 들어가는 겁니다. 일단 해외에서 성공 사례가 나오면 국내 도입은 시간 문제니까요.
그때 노조가 반대해봤자
회사는 이렇게 말할 겁니다. 그럼 해외로 물량 뺍니다. 여기서 더 중요한 게 있습니다. 노조의 세 번째 주장입니다. 소비와 공급 균형 붕괴론. 노조 소식지 원문 그대로 읽어드립니다. 이제는 인간이 로봇을 만들고 그 로봇이 로봇을 만들어 모든 일자리를 대체하게 된다. 그 어디에도 사람은 없다. 로봇이 로봇을 만든다. 공장에 사람이 없다. 그러면 어떻게 될까요?
노조 논리는 이겁니다. 일자리가 사라지면 월급 받는 사람이 줄어든다.
월급 받는 사람이 줄어들면 소비가 줄어든다.
소비가 줄어들면 물건이 안 팔린다.
물건이 안 팔리면
회사도 망한다.
노조 소식지 표현 그대로 소비와 공급의 균형이 깨질 것이고 대한민국 경제 악순환은 지속될 것이다. 나름 거시경제적 관점에서 반박한 겁니다. 우리 일자리만 지키려는 게 아니라 나라 경제 전체를 걱정한다는 뉘앙스죠. 일부에서는 이런 노조 움직임을 기득권 지키기 아니냐고 비판합니다. 연봉 억 원 가까이 받으면서 배부른 소리 한다고요.
노조도 이걸 의식했는지 소식지에서 이렇게 반박했습니다.
대안 없이 들어오는 로봇과 물량 빼가기에 아무 소리도 하지 말고 있으란 말인가. 그런데 여기서 이상한 점이 하나 있습니다. 노조는 판을 엎겠다고 했습니다. 아주 강경한 표현이죠. 그런데 구체적으로 어떻게 엎겠다는 건지는 안 나와 있어요. 파업할 건지, 법적 대응할 건지, 정치권에 호소할 건지 대안이 없습니다. 여기에 아주 큰 비밀이 숨어 있습니다. 이제 핵심을 말씀드리겠습니다. 노조가 진짜 두려워하는 것의 실체입니다. 로봇이 아닙니다. 로봇이 해외 공장에 먼저 들어가면 벌어지는 일입니다. 국내 노조의 협상력이 급격히 약화됩니다. 이게 바로 노조가 판을 엎겠다고 외친 진짜 이유입니다.
지금까지 현대차 노조는 왜 강했을까요? 파업 카드가 있었기 때문입니다.
라인 세우면 차가 안 나옵니다. 차가 안 나오면 회사가 손해봅니다.
그래서 회사가 노조 요구를 들어줄 수밖에 없었죠. 매년 임금 협상 때마다 이 구조가 반복됐습니다. 그런데 해외 공장에 로봇이 들어가면요. 울산 라인 세워도 조지아 공장은 돌아갑니다. 이십사 시간 칠 일 쉬지 않고요. 파업 기간 동안 해외 공장에서 물량 땜빵하면 됩니다. 파업 카드가 무력화되는 겁니다. 더 무서운 건 물량 이전 협박입니다.
지금까지 노조가 파업하겠다고 하면 회사는 그러지 말고 협상하자고 했습니다. 하지만 해외 로봇 공장이 성공하면 회사 태도가 바뀝니다. 파업하시죠.
대신 물량 조지아로 뺍니다.
이 한마디면 끝입니다. 노조가 노사 합의 없는 로봇 투입은 절대 용납 불가라고 외치는 이유가 여기 있습니다.
로봇 자체가 싫은 게 아니에요. 로봇이 자기들 손이 닿지 않는 해외에 먼저 들어가는 게 싫은 겁니다.
일단 해외에서 성공 사례 나오면 협상 테이블에서 완전히 밀리니까요.
더 무서운 건 지금부터입니다.
더 무서운 건
노조 내부 균열입니다.
우리는 노조를
하나의 거대한 바위처럼 생각합니다.
이만 명이 한 목소리로 로봇 반대를 외치는 것처럼요. 하지만 현미경으로 들여다보면 무수한 균열이 보입니다. 침묵하는 다수가 있거든요. 현장 노동자들 심리는 복잡합니다. 한편으로는 두렵습니다. 사오십 대 가장인 그들에게 로봇은 내 월급 봉투를 위협하는 존재니까요. 하지만 다른 한편으로는 지쳤습니다. 매년 반복되는 파업,
투쟁만이 살길이라는 구호,
강압적인 분위기, 여기에 질려버린 사람들도 분명 존재합니다. 인터넷 여론 보면 귀족 노조, 배부른 소리 한다는 비난이 쏟아지죠. 노동자들도 스마트폰 봅니다. 세상 사람들이 자신들을 어떻게 보는지 다 알아요. 사회적으로 고립됐다는 걸 느낄 때 오는 자괴감. 그게 생각보다 큽니다. 어떤 분들은 내심 이렇게 생각할지도 모릅니다. 차라리 희망퇴직금 두둑하게 챙겨줄 때 나가는 게 낫지 않을까? 로봇한테 쫓겨나기 전에. 노조 집행부는 단결을 외치지만 개개인의 계산기는 다르게 돌아가고 있습니다. 노조 소식지에서 판을 엎겠다고 했지만 구체적 대안을 제시하지 못한 이유가 여기 있습니다. 내부적으로 의견이 모이지 않는 겁니다. 끝까지 싸우자는 사람도 있고 현실적으로 타협하자는 사람도 있고 그냥 나가자는 사람도 있으니까요. 회사는 바로 이 틈을 노리고 있을 겁니다. 이제 가장 중요한 이야기입니다. 자, 이제 결론을 말씀드리겠습니다. 노조의 진짜 두려움은 로봇이 아니라 협상 테이블에서의 패배입니다. 디에프 이사칠이 해외에서 성공하면 국내 노조는 더 이상 물량 인질극을 쓸 수 없습니다. 회사가 그럼 해외로 물량 뺍니다 라고 하면 끝이거든요. 답은 바로 이겁니다. 노조가 판을 엎겠다고 외친 건 힘이 있어서가 아닙니다. 힘이 빠지고 있다는 걸 느꼈기 때문입니다. 지금 막지 않으면 영원히 막을 수 없다는 위기감. 그래서 역대급으로 강경한 표현을 쓴 겁니다. 회사 입장에서 보겠습니다. 현대차 경영진은 이미 루비콘강을 건넜습니다. 디에프 이사칠 프로젝트 논의한 순간 돌아올 수 없는 강을 건넌 겁니다. 타임라인은 정해져 있습니다. 이천이십육 년에서 이천이십칠 년 조지아 공장 시운전, 이천이십팔 년 본격 양산, 이천삼십 년 울산 공장 투입 시작. 노조가 반발하면요? 지루한 협상하는 척하면서 시간 끌 겁니다. 그 사이에 해외 공장 데이터 쌓고요. 성공 사례 만들고요. 그 다음에 테이블에 앉아서 데이터 내밀면 끝입니다. 노조 소식지에서 일방 통행하면 판을 엎겠다고 했죠. 그런데 어떻게 엎을 건지는 안 나와 있습니다. 파업할 건가요? 해외 공장은 안 멈춥니다. 법적 대응할 건가요? 회사는 이미 합법적 절차 밟고 있습니다. 정치권에 호소할 건가요? 여론이 노조 편이 아닙니다. 그럼 도대체 왜 이렇게 된 걸까요? 도미노 효과를 설명드리겠습니다. A에서 B로, B에서 C로, C에서 D로 이어지는 연쇄 반응입니다. A. 해외 공장의 로봇 투입 성공합니다. 조지아 메타플랜트에서 아틀라스가 이십사 시간 돌아갑니다. 원가 삼십 퍼센트 절감했다고 발표합니다. 전 세계 언론이 현대차 제조혁명 성공이라고 헤드라인 뽑습니다. B. 국내 물량 축소됩니다. 회사 입장에서 생각해보세요. 미국에서 싸게 만들 수 있는데 굳이 비싼 울산에서 만들 이유가 있나요?
물량이 조지아로 빠집니다. 울산 라인 가동률 떨어집니다. C. 인력 감축 불가피해집니다.
물량 줄었는데 사람 수 그대로 유지할 수 없죠. 정년 퇴직자 빠지면
그 자리에 사람 안 뽑습니다. 자연 감소라는 명목으로 인원 줄입니다. D.
노조 조직력
약화됩니다. 조합원 수가 줄어들면 조합비도 줄어듭니다. 조합비 줄어들면 노조 활동 위축됩니다. 파업 기금도 쪼그라듭니다. 악순환이죠. E. 임금, 협상력 상실합니다. 노조 힘 빠지면 회사가 더 이상 양보 안 합니다.
매년 올라가던 임금 상승폭이
확 줄어듭니다. 복지도 깎입니다. 이게 노조가 그리는 악몽의 시나리오입니다. 노조 소식지에서 공장 유휴화라는 표현 쓴 이유가 여기 있습니다.
한번 시작되면
멈출 수 없는 도미노거든요.
이게 끝이 아닙니다.
개인 이야기를 해보겠습니다. 이십 년 넘게 울산 공장에서 일한 오십 대 조립라인 노동자가 있다고 가정해봅시다. 이분의 하루를 상상해보겠습니다. 아침에 출근합니다. 라인에 서서 부품 조립합니다. 이십 년 넘게 해온 일이에요. 손이 알아서 움직입니다. 그런데 요즘 마음이 불안합니다. 회사에서 로봇 투입한다는 소식 들었거든요. 내 자리에 로봇이 들어오면 나는 어디로 가나? 점심시간에 동료들이랑 밥 먹습니다. 노조에서 파업하자고 합니다. 이분도 노조원이에요.
당연히 동참해야죠. 그런데 속마음은 복잡합니다. 파업해서 이길 수 있나?
해외 공장은 안 멈추는데. 퇴근 후에 집에 갑니다. 자녀, 대학 등록금 청구서 와 있습니다. 아파트 대출 이전해야 합니다. 정년까지 몇 년 안 남았습니다. 희망퇴직 나오면 받을 수 있는 금액 얼마인지 계산해 봅니다. 노조 구호는 단결입니다.
뭉쳐야 산다고 합니다.
맞는 말이죠. 그런데 개인의 계산기는 다르게 돌아갑니다. 끝까지 싸워서 이기면 좋겠죠.
하지만 지면요?
파업 길어지면 월급 안 나옵니다. 대출 이자는 계속 나갑니다.
자녀 등록금은 기다려주지 않습니다.
어떤 분은 내심 이렇게 생각할 수도 있습니다. 차라리 희망퇴직금 부족할 때 받고 나가자. 로봇한테 쫓겨나기 전에. 지옥 같은 무한 루프를 끊어줄 무언가가 차라리 로봇이기를 바라는 역설적인 심리. 이게 현실입니다.
자, 그렇다면 우리는 어떻게 해야 할까요?
세 가지 선택지가 있습니다. 첫 번째, 노조와 함께 끝까지 투쟁하는 겁니다.
파업하고, 농성하고, 법적 대응하고.
노조가 판을 엎겠다고 했으니까 정말 엎어보는 거죠. 이 선택의 장점은 뭘까요? 단기적으로 로봇 도입을 늦출 수 있습니다. 일 년, 이 년 시간은 벌 수 있어요. 하지만 한계가 있습니다. 해외 공장은 막을 수 없거든요.
울산에서 파업해도
조지아는 돌아갑니다.
시간을 벌어도
결국 로봇은 옵니다. 두 번째, 희망퇴직 타이밍을 계산하는 겁니다.
현실적인 선택이죠.
회사가 인력 감축하려면 희망퇴직을 먼저 돌립니다. 조건 좋을 때 손들고 나가는 거예요. 로봇 도입 초기에는 회사도 마찰 줄이려고 퇴직금 두둑하게 줍니다. 나중에 로봇이 자리 잡으면요.
퇴직금 깎입니다.
어차피 나갈 사람들이니까요. 타이밍이 중요합니다.
세 번째, 대체 불가능한 인재로 진화하는 겁니다.
이게 제가 제안하고 싶은 방법입니다.
로봇은 옵니다.
막을 수 없습니다.
그렇다면 로봇 위에 서는 겁니다. 로봇을 관리하고 수리하고 공정을 최적화하는 건 결국 사람 몫이거든요. 전직 공장에서 직공은 사라졌지만 기계 관리자는 살아남았습니다.
은행에서 창구 직원은 줄었지만
자산관리사는 늘었습니다.
현대차에서도
조립 잘하는 사람이 아니라 로봇 고장났을 때 고칠 수 있는 사람이 살아남습니다. 지금 당장 준비하셔야 합니다. 로봇 관련 뉴스 찾아보시고 공부해서 나만의 무기 만드셔야 합니다.
술 한잔하며 회사 욕할 시간에요. 노조라는 울타리가 생각보다 튼튼하지 않습니다.
마지막으로 정리하겠습니다.
정리하겠습니다.
이천이십육 년 일월 현대차 노조가 판을 엎겠다고 선언했습니다. DF247 무인공장 프로젝트 때문입니다. 노조가 진짜 두려워하는 건 로봇 자체가 아닙니다. 로봇이 해외 공장에 먼저 들어가서 자신들의 협상력이 사라지는 겁니다.
겉으로는 노사 갈등처럼 보입니다. 하지만 본질은
과거와 미래의 싸움입니다. 적응하려는 자와 안주하려는 자의 생존 게임입니다.
회사는 이미
배가 떠났다고 선언했습니다. 노조는 판을 엎겠다고 경고했습니다. 그 사이에 있는 개인은 선택해야 합니다. 노조의 구호에 속지 마십시오. 회사의 감언이설에도 속지 마십시오. 오직 냉정한 현실과 여러분 자신의 미래만 바라보십시오. DF 이사칠은 더 이상 꿈이 아닙니다. 현실입니다. 불 꺼진 공장에서 로봇만 돌아가는 시대가 오고 있습니다. 이천이십팔 년 로봇이 공장 문을 열고 들어오는 그날, 여러분은 쫓겨나는 사람이 될 것인가요? 아니면 그 로봇을 지휘하는 사람이 될 것인가요? 선택은 지금입니다. 당신은 어떤 선택을 하시겠습니까? 여러분은 어떻게 생각하시나요? 댓글로 여러분의 의견을 자유롭게 남겨주세요.
구독과 좋아요는 더 나은 콘텐츠를 만드는 데 큰 도움이 됩니다.
알림 설정까지 해두시면 새로운 영상을 가장 먼저 만나보실 수 있습니다.
다음 영상에서 또 만나겠습니다.